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입시 설명회 진행을 맡은 유튜브 크리에이터 주연이라고 합니다. 저는 유튜브에서 IT tech 관련 컨텐츠 제작하고 있고요. 오늘 이렇게 사회를 맡게 돼서 정말 영광입니다. 먼저 반도체 융합 캠퍼스의 호충기 교학처장께서 대학 소개, 작년 입시 결과, 금년 입시 전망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가 세계 1등인 산업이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바로 반도체 산업입니다. 반도체 융합 캠퍼스는 정부의 반도체 산업 육성 정책에 근거해서 2020년 3월 출범했습니다.
이제 이어서 반도체 융합 캠퍼스에 있는 학과들을 하나하나 소개하는 시간을 가져볼 텐데요. 반도체 설계과의 김응주 학과장님께서 소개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반도체 설계과는 산업체 수준의 설계 장비를 갖춘 국내 유일의 시스템 반도체 레이아웃 전문 인력 양성 학과입니다.
꿈을 설계하는 반도체 장비 설계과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저희 학과 특징은 첨단 교육 장비와 앞서가는 교육 시스템으로 실무 중심 교육을 하고 반도체 장비 설계와 기계 기구 설계로 세부 전공을 나누어 전문 인재 양성을 하고 최고의 전문 기술 교육으로 우량 업체에 취업을 하고 있습니다.
반도체 융합 소프트웨어과는요, 기업들의 요구에 맞춰서 크게 4차 산업혁명 기반의 소프트웨어와 그 다음에 반도체 장비 제어의 소프트웨어를 개발하는 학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저희 반도체 전기 시스템과는 전기의 기초 이론과 그리고 반도체 기본 이론을 기초로 해서 반도체 공정에 필요한 전장 설계 기술, 그리고 PLC 제어 기술, PC 제어 기술 등을 전문 기술 등을 습득을 해서 아주 다양한 분야의 핵심 인력인 융합형 전기 기술인을 양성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저희 과에선 반도체 공정 운영 및 유지보수 분야의 체계적인 이론 실습을 교육하고 있으며, 산업 현장에서 요구하는 이론과 실무를 겸비하고 현장 적용이 우수한 전문 기술인을 양성하기 위한 목표를 가지고 교육 중에 있습니다.
네, 저희 반도체 품질 측정과에서는 반도체와 자동차를 비롯해 산업 전반에서 생산되는 제품의 측정과 계측기 교정, 그리고 품질 분야의 능력을 갖춘 전문인을 양성하고 있습니다. 학과의 특징은 국내에서 정밀 측정 산업기사 최고의 합격률을 자랑하고 있고요. 실습 운영 시스템의 우수성을 인정받아 국가기술표준원에서 계측기 교정 분야의 별도 자격증이 5개 부여되고 있습니다.
영상그래픽과는 2008년도에 개설된 이후에 영상 디자인 분야와 시각 디자인 분야가 융합된 학과로서 뉴미디어 인터랙티브 기술을 활용한 영상 콘텐츠 디자인 제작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만한 질문들을 모아가지고 우리 학과장님들 그리고 교학처장께서 답변을 해주실 텐데요. 보시는 여러분들 아까 전에 남겨주신 질문들도 같이 답을 해드릴 테니까 끝까지 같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고등학교 문과생인데 여기 반도체 융합 캠퍼스에 지원을 해도 괜찮을까요?
네.
하는 질문이 있더라고요.
네, 우리 대학은 문과, 이과를 전공했든 또는 수능을 봤든 보지 않았든 상관없이 누구나 지원할 수 있습니다.
면접 시에 그러면 복장이 정해져 있을까요?
네, 면접의 그 복장도 궁금해 하는데요. 복장은 학생일 경우 교복이 제일 무난하지 않나 생각되는데 단정한 차림이면 됩니다.
요 복수 지원도 좀 가능할까요?
아, 요거는 안 됩니다. 저희가 차수별로 1회에 한해서 한 학과만 지원이 가능합니다.
검정고시 합격자도 지원을 할 수 있는지.
검정고시 출신이라고 하면 고등학교 졸업 자격을 취득한 그런 사람이기 때문에 응시 자격이 되는 것이고요. 검정고시 졸업자는, 출신자는 일반 전형으로 지원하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원서 작성 방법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원서 작성 방법은 네이버나 포털 사이트에 진학사 원서 접수 검색을 해주시고요. 한국폴리텍대학 반도체 융합 캠퍼스로 검색 후에 지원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것으로 오늘 입시 설명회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건강 유의하시고요. 한국폴리텍대학 반도체 융합 캠퍼스에 많은 관심과 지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